안녕하세요. 오늘은 야밤에 또 탈출을 하네. <laughs> 솔직히 지금 다섯 시, 여섯 시 됐구나. 제가 원래는 용돈을 받는 대로 헬스를 갔어야 됐는데 조금 네 졸았어요. <laughs> 그래서 다 <laughs> 다섯 시까지 좀 자다가 나왔는데 어우 너무 춥더라고. 오늘 오늘 진짜 추웠어요. 오늘은 안 보이네? 그 옷을 저희 집에서 제일 따뜻한 게 담요, 담요 후드거든요. 후드 담요라고 하는 진짜 담요처럼 생겨갖고 밑에다가 발 집어넣고 있으면 진짜 따뜻하거든요. 지금 그거 입었어요. 청, 이게 뭐냐. 제 유튜브를 많이 봐서 유튜브에서 보는 거에서 많이 옷을 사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제일 제일 좋아하는 이승희님이 님께서 이거를 사셨길래 나도 똑같이 따라 샀어요. 그때가 이사 오기 전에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 때여갖고 조금 추울 때였어요. 그때 빨리 이제 겟하기 위해서 재고가 세 개인가 일곱 개 남았었다 그랬나? 하여튼 그래갖고 오늘 잽싸게 했어요. 잽싸게. 지금 세수하고 이빨 닦고 아휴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 바른 발랐는데 엄청 건조하네. 제가 어, 백육십육 센티미터거든요, 키가. 근데 그 키에 <laughs> 때 입었을 때는 무릎 위까지 정도 와요. 여기서 더 작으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그 정도 와요. 그리고 최고 단점이 무거워. 무거워갖고 집에서만 좀 입을 수 있는 착용감인 것 같아요.
아, 골목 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모르겠다. 그러면 헬스장 가서 다시 찍을게요. 안녕.